그 <laughs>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런 일도 겪고 저런 일도 겪고 많은 일을 겪는데, 제가 이렇게 좀 느끼는 거는 잘 뭐든지 잘 이겨내기, 이겨내시기를 바래요. 에? 뭐든지 잘 이겨내자. 시작. 어, 요것도 하나 이렇게 말, 뭐든지 잘 이겨내십시다. 이렇게 말을 뭐든지 잘 이겨내십시다. 그렇지 않으면 속상한 일도 많고 부딪힐 일도 많고 다투고 싸울 일도 많고. 그러니까 내가 뭐가 넓으면, 에? 에, 마음이 넓고 이해력이 넓으면, 아 이제 우리 이제 동기들 무슨 뭐 또 목사님들 모임을 해가지고 이제 모임하고 이제 저녁에 자잖아요. 근데 한 사람이 한 방에서 자기가 솔직히 그 방값이 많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때로는 두, 두 분이 자고 어떤 때는 막 너댓 명이 한 방에서 경비 전략을 하려고 자면요, 이야 그냥 다 조용히 잘까? 이 코 고는 소리가요, 아유, 엔진 틀어놓은 것 같아요. 아이고 진짜 장난 아니요. 예? 아 그래도 그냥 어떻게 하면 돼? 예? 어, 그냥 그냥 참고 자면 되지 막. 너 왜 코를 고냐? 그러면 아 그래 미안해 이래야 돼. 너는 안 고른 줄 아냐? 그러니까 자기가 잘 때는 에, 내가 고른 건 모르고 내가 안 잘 때는 걔가, 아 이게 이게 참. 그래서 갈수록 우리 뭐를 좀 넓혀가자. 마음의 이해의 폭을 넓혀가자. 자, 오십칠 절을 한번 보면은, 네, 오십칠 절을 보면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드디어 뭐를 낳아요? 아이를 낳습니다. <laughs> 참, 엘리사벳이 늦게 애를 낳고, 사라도 구십 살에 늦게 애를 낳고, 한나도 응? 늦게 애를 낳고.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늦게 하나님이 주신 자녀는 다 아들이네. 그지? 늦게 딸 준 애가 없죠 성경에. 그죠? 아하 그렇구나. 예, 다 이렇게 늦게 하나님이 준 자녀는 다 뭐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그냥 정상적으로 난 게 나을까? 힘들고 어렵고 참 그랬지만 늦게 그렇게 준 게 나을까? 알아는 들었어요? 예, 그냥 결혼해서 그냥 쑥쑥 난 게 나을까? 진짜 안 낳고 안 낳아서 그거 기도하고 수십 년을 기도해서 하나 얻어낸 자식이 나을까? 어느 게 나아? 에? 아니 좀 의사 표현을 좀 해봐봐. 가만히 있지 말고 그냥 쑥쑥 낳는 게 나아? 그렇게 늦게라도 응답으로 그렇게 낳는 게 나아?
<laughs> 그럼 한번 손 들어 봅시다. 그냥 쑥쑥 낳는 게 낫다. 그냥 응답으로 낳는 게 낫다. 이봐, 이래서 교파가 또 나뉘는 거예요. 물론 뭐 이것도 낫고 저것도 낫지만, 그러나 어떤 하나님의 역사하는 면으로 봤을 때는 어느 게 낫까? 그렇지. 근데 왜 쑥쑥 낳는 게 낫다고 그래요? 어. 아하, 아하, 그냥 그냥 낳는 자녀도 중요하지만 어려움을 겪고 크게 기도하게 해서 얻은 그 자식들이 다 큰 일을 하잖아. 사무엘은 한 나라를 살리고, 요한은 주님의 길을 평탄케 하고, 이삭은 또 아브라함의 대를 이어서 그 아름다운 역사 이뤄내고, 그, 나더라도 그런 애를 하나 낳아야지. 그냥 뭐 있으나마나 그냥 그 헛방인 거 막 낳으면 뭐 하겠어요, 사실은. 그렇죠? 자, 이 패턴을 다른 걸로 가져오면 여러분의 어떤 일들이 그냥 막 되어지는 게 나아, 참 고난과 힘든 걸 이기고 기도하고 이루어지는 게 나아. 왜 갑자기 또 대답이 오지게 또, 에? 아, 이게 문제는 내 맘대로 되더냐 그 말이야. 애가 뭐 조절해서 나지는 거요. 어? 그냥 그냥 날라고 해도 안 되고 안 되더니 기도해서 되고, 일, 일, 일반적 일도. 자, 이거를 지금 나라에다 집어넣어 봅시다. 그냥 무난하게 편안하게 가는 게 난데, 아, 그것도 아닌가 봐, 그지? 이게 뭔 나라가 막 뭐 대통령도 직무정지, 총리도 직무정지, 뭐, 뭐 내무부 장관, 뭔 장관, 국방부 장관, 뭐 수십 명이 다 직무정지. 이게 지금 나라가요, 이게 지금 그냥 이게 사는 것이 그냥 사느니까 그러지, 어떤 뭔 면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이건 완전히 식물 나라요, 지금 나라가. 그러니까 이, 이것만 보면은 이게 지금 뭔 야단이냐. 그런데 뭔가 이걸 통해서 온 크리스찬들이 또 기도하면 이걸 통한 또 하나님의 또 좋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거야. 개인사든 교회사든 나라사든. 근데 이제 제 신앙관으로 어, 뭐가 있냐면은, 어차피 우리는 모르고 살아가지만 하나님 볼 때 다 인생 끝난 거예요. 맞아요, 들려요? 개인 인생도 끝난 거고 나라 인생도 끝난 거예요. 예, 어차피 끝난 거 그냥 감사로 기도로 믿음으로 가야지 굳이 그거를 막 그렇게 괴롭게 가서 끝낼 필요 없지 않냐. 그렇든 저렇든. 잘 보세요. 자, 엘리사벳, 사라, 한나가 이렇게 귀한 자식을 줄 것을 막 계속 속을 끓이고 살았다면 그거 잘한 거요, 못한 거요? 못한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던 저런 일이 있던 감사로 가고 믿음으로 가고 기도로 가고, 할렐루야. 이렇게 이겨나가자, 이겨나가자. 우리 앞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이겨나가는 거야. 자, 오십팔 절로 갑니다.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뭐 하더라? 줘보세요. 그냥 뭐 하고 가자. 즐거워하고 가자. 그것도 그냥 혼자가 아니고 이웃과 뭐가 친족이 다 즐겁게 가자. 뭐든지 그냥 그거를 성경은 항상 기뻐해라, 기뻐해라. 그래서 제가 뭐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하게 잘하는 것은 설교 때마다 항상 어떻게 한 거요? 어? 그럼 여러분 몰라서 그러죠? 알아서 그러죠? 나중에 되돌아보면 진짜 내가 맨날 여러분 설교할 때마다 영양제를 그냥 몇 알씩 먹였나 몰라. 그냥 비타민에다가 그냥 단백질에다가 어? 어, 그게 영적 호르몬으로 그냥 심리적으로 할렐루야. 예, 그럼, 어, 그럼 어제도 이제 서울에 가서 설교를 하는데 그 권사님이 앞에 앉았는데 설교하다 보니까 한숨을 자꾸 쉬는 거요. 그래서 내가 끝나고 그래서 한숨 몇 번 쉬었는데 발전기금 빨리 몇천 원 내세요. 뭔 숨 쉬지 마라. 한숨 쉬지 마라. 한숨 쉬지 마라. 한숨을 쉰다는 말은 내 마음에 뭐가 지금 쌓여 있다 그 말이야. 쌓여 있다. 절대 한숨 쉬지 마라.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한숨 쉬지 마라. 자, 오십구 절로 넘어갑니다. 예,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뭐라고 지으라고 했는데 사가랴라고 하고자 하더니, 그 다음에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뭐라고 해라, 요한이라 할 것이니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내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자, 이름이 이제 그렇지? 여러분, 여러분 자녀 이름을 누가 지었어? 에? 누가 지었어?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이야 부모가 지었지. 그러니까 여러분 자식 이름은 누가 지었냐고. 제가 지었어? <laughs> 그때 그때 그냥 간단하게 지었어. 그냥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지었어. 예, 이렇게 이제 이름 짓는 거 이름을 보면 그 성향이 나와요. 절에 다니는 사람들은 용자를 많이 넣어. 용, 기용이, 뭐 성용이 이렇게 용자를 많이 넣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용자 넣어 안 넣어? 예수 믿는 사람이 용자를 넣었다? 그거지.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지. 그지? 용자가 뭔 용자인데? 용용이잖아. 그러죠? 예. 근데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들 뭔, 뭔 자를 많이 넣어? 예? <laughs> 은자, 은자, 은혜, 뭐, 예, 뭐, 뭐 충만이. 벌써 딱 그것만 이름을 들어봐도 아, 얘, 얘 어디 다니는 애다? 교회 다니는 애다. 그냥. 예, 예. 그래서 한나, 뭐, 뭐 이렇게 요한이, 여기 요한이 있잖아. 그게 다 믿음, 믿음의 이름이야. 이게 믿음의 이름. 아, 이름만 들어봐도. 예. 그런데 그 이름이 중요도 한데 꼭 그렇지도 않은 것은 유다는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유다는 좋은 유다야, 나쁜 유다야? 좋은 유다지, 그지? 예수님이 그 열두 아들 중에 그 유다 지파를 통해서 나왔어, 예수님이. 그러니까 좋은 이름이지. 예수님의 제자 유다는 개떡 같은 이름 중에 일 등이 가룟 유다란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똑같은 이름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이렇게 또 달라질 수도 있구나. 그러니까 이름이 뭐 좋으면 좋은 대로, 안 좋으면 그냥 극복하면 되는 거예요. 뭔 말이 이해가 되죠? 아, 그러니까 이름만 잘 됐다 해서 무조건 잘 되는 게 아니고, 아니 그러면 뭐 그 시간에 태어나면 그 시간에 태어나는 다 잘 되는 거예요? 아니잖아. 응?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호랑이 띠는 뭐 호랑이 띠는 다 잘 돼? 아니잖아. 응? 원숭이 띠는 다 잘 되냐고? 아니잖아. 잘 되는 원숭이 있고 안 되는 원숭이 있고 다 뭐 하기 나름이다. 살아가기 나름이다. 살아가기 나름이다. 이름 하나 짓는 것도 갈등 속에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 있는데 육십사 절로 넘어갑니다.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드디어 이제 닫혔던 뭐가 열려 이제. 그 왜 입이 닫혔어? 응? 믿음이 없어서 불신앙으로 입이 닫힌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입이 이제 열려 드디어. 저봐, 저렇게 열리니 가만 있어봐. 그러면 계속 열려 있는 게 나, 닫혔다 열리는 게 나. 조금만 그러면 웃기만이야. <laughs> 계속 계속 열리는 게 나, 닫혔다 열리는 게 나. 응? <laughs> 자, 이걸 또 패턴을 바꿔보세요. 계속 건강한 게 나, 아팠다 건강한 게 나. <laughs> 아, 이게 꼭, 꼭 안 좋은 게 다 안 좋은 게 아니고 좋은 게 다. 그 네 박자 또 나오네. 좋은 게 좋으면 일 등. 시작. 이 등, 삼 등, 사, 사 등. 그렇지. 아, 이렇게 항상 인생은 물론 네 박자라고 해서 완벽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가지보다는 훨씬 완벽하지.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생기든지 한번 뭘로 만들어 보고, 네 박자로 딱 만들어 보고, 일 번 go, 이 번 go, 삼 번 스탑, 사 번 스탑. 예, 그래서 일 번, 이 번은 괜찮아. 예. 내가 살다가 참 벙어리가 다 돼봤었네. 간증거리예요. 그 왜 됐는데? 아, 내가 불신앙 때 못 믿었더니 하나님 입을 닫아놓더라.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부정적인 소리 할 바에는 입을 닫어라, 그 말입니다.
부정적이 할, 소리 할 바에는 차라리 입을 닫아라. 입이 안 닫히지? 반창고 붙여라. <laughs> 아, 그거 아니요. 마스크 써라. 예, 부정적인 소리 하려. 근데 제가 요새 아무도 그런 얘기 한 사람이 누가 있을지 모르는데 나는 내가 듣기로는 없으니까 예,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게 뭐냐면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참고하세요. 여러분은 다 남 얘기 막 하죠. 막 남 얘기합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못 듣죠. 살아있는 사람은 남 얘기할 때, 예, 왜냐하면 직접 대놓고면 몰라도. 그런데 살아있는 사람도 남 얘기하면 전달해서 돌아 들어가. 그죠? 예? 내가 누구를 비난을 했어. 근데 이게, 이게 간접적으로 해서 들어가. 자, 살아있는 사람 얘기도 중요하지만 진짜 제가 확실한 건 몰라도 죽은 사람 얘기도요. 죽은 사람 얘기도 진짜 조심해야 될 게, 돌아가신 분 얘기를 계속 하는데 비난을 계속하면 그 비난이 죽은 사람에게도 들릴까 안 들릴까? 예? 죽은 사람에게도 들릴까 안 들릴까? 뭐 말인지는 잘 못 알아들어? 몰라? 어, 차라리 모른다고 빨리 해. 어. 자, 어, 이 죽은 사람도 천국 가 있는 사람하고 지옥 가 있는 사람. 근데 지옥 가 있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아직 지옥 가 있는 사람 없습니다. 아직 천국 가 있는 사람 없어요. 천국 가 있는 사람은 지금 어디 가 있어요? 낙원에 가 있어요. 지옥 가 있, 지옥 가, 지옥 갈 사람은 지금 어디 가 있어요? 음부에 가 있어요. 왜냐하면 천국과 지옥은 완전히 다 끝났을 때 가는 곳이고 지금은 낙원에, 이제 그게 이제 표현을 그렇게 해서 그렇지. 자, 여러분이 죄송합니다. 모세나 아브라함이나 엘리야나 바울이나 다 좋은 분이요, 안 좋은 분이요? 좋은 분이죠. 어디 가 계신 분이요? 어째 낙원에 있다고 안 하고 우리 그냥 천국 가 계신다고 이렇게 표현하죠. 근데 계속 안 좋은 얘기 해보세요. 그러면 천국에서 그 말을 들으실까 안 들으실까? 에? 그 말을 들으면 예를 들어서 바울 사도를 계속 욕하면 바울 사도께서 천국에서 그 욕한 사람한테 뭐라고 할까? 에? 이게 재앙으로 오지 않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확실한 건 모르는데 나를 위해서 제일 많이 기도한 분이 우리 엄마라니까. 에? 우리 엄마가 나 위해서 기도 많이 했어. 우리 엄마가 나 위해서 기도 많이 한 건 귀신 세계에도 소문이 났어. 어. 어제 공주에서 기도원에서 집회를 하다가 안수하는데 귀신이 툭 튀어나왔어. 이것이 날 보고 하는 소리가 너 교만하지 말어, 능력 받았다고. 그래서 걱정하지 마 이 자식아, 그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 다음 얘기가 너 엄마가 너 위해서 기도 많이 한다.
그걸 귀신이 다 알더라니까. 우리 엄마가 나 위해 기도 많이 하는 걸. 예. 그러면 천국에 가셨는데 이제 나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없는데 내 느낌은 내가 더 잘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왜 그렇지 하다가 진짜인지 모르지만 깨달은 게 뭐냐면, 전에는 어머니가 땅에서 기도해 줬잖아. 하나님, 저 장경동 우리 아들이에요. 지켜주세요. 능력 주세요. 지금은 주님 주변에서 예수님, 저기 장경동 목사 우리 아들인가 아시잖아요. 그러는 거 아닌가라고 내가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우리 엄마를 계속 죄송합니다 욕하고 씹어대면 주님이 하늘나라 저 싸가지 없는 놈 새끼네. 전에는 기도했는데 저거 기도 안 해줘. 저 자꾸 저거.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이 성경적 근거가 딱 하나 있어서 그래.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아, 자, 이거를 이제 지옥 간 사람, 음부에 있는 사람한테 막 저주하는 것, 그거는 저주가 복이에요. 귀신한테는 좋은 말 하면은 달라붙어서 안 돼. 그래서 예수님이 귀신한테 말할 때, 오 귀신씨, 사랑하는 귀신아, 그래 예이 더러운, 그렇지. 근데 이것도 제가 영적인 근거가 또 있는 게, 한 번은 또 안 쏘다 귀신, 하도 내 귀신을 많이 쫓아서 그런지 그쪽 얘기를 내가 잘 알아. 이 작가들하고 얘기를 많이 해봐가지고 막 이것이 막 꿍시렁꿍시렁 귀신이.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제사를 지내는데 제사를 지내는데 이제 음식을 막 만들잖아. 그런데 음식을 만들면 그렇게 시부렁대는 걸 귀신이 다 들은 거예요. 그거를 세상 사람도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는지 아는지, 낱말은 반말은 그 낮, 새가 듣는 그 낱말은 천사가 듣는다. 어, 반말, 쥐가 듣는 반말은 귀신이 듣는다. 꼭 맞는 건 모르지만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지옥 간 것들을 향하여는 뭘 해야 되고, 저주해야 되고, 천국 간 분들을 향하여는 뭐 해야 되고. 근데 어떤 분이 계속 목사를 씹어대는 목사가 있어요. 전부 다 씹어대. 계속. 근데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그 인간이 잘 될라나.
지켜보는 거야. 쭉 지켜보면 나중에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이 죽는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저주의 극치는 죽음인데 어떻게 죽어야 돼? 잘 죽어야 돼. 잘 죽어야 된다는 말은 뭔 말이요? 천국 가게 죽어야 된다 그 말이야. 천국 가게, 천국 가게 죽어야 된다. 시작. 자, 그 다음에 이제 육십육 절을 한번 가보세요. 야, 신기해요. 음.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신. 자, 저, 저 요한이 잉태할 때 좋고 낳을 때 좋고 다 좋았는데, 야, 그때는 기뻤는데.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을 가보세요. 그때 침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어, 넘어가야지. 회개하라, 천국이야. 저 때는 이제 주님의 길을 평탄히 예비하는 요즘 말로 대부흥 강사로 쓰임을 받은 거야. 그러지? 그런데 저 때는 이제 좋았는데 저 양반이 얘기를 막 하다가 입 바른 소리를 했어요. 입 바른 소리를. 누구를 향하여? 헤롯을 향하여. 마태복음 십사 장 삼 절로 갑니다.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니라. 저 입 바른 소리를. 근데 못된 놈의 특징이 뭐냐면 바른 말을 들으려고 안 한다는 거예요. 바른 말을 해주면 참 감사합니다. 옳은 말 해주셔서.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그 말을 했다고 어디다 집어넣어버려요? 감옥에다가. 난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요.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어쩌면 이천 년 전 얘기인데 꼭 지금 얘기 같아요. 안 그래요? 에? 에? 내가 또 뭔 얘기 하려고 하는지 아세요? 너 어떻게 죽을지 계속 지켜보는 거야. 자, 문제는 이 요한이 그렇게 감옥에 가서 결국 뭐 하죠? 순교하죠. 하, 이 죽음이 좋은 거요, 안 좋은 거요? 옳은 거요, 그른 거요? 조금만 골라놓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침묵은 그렇게 기도해서 그렇게 깨끗한 부모 밑에 태어난 그 귀한 아들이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고 그렇게 가니, 야 이거 참, 야 이거 참. 그런데 저는 뭐 좋아요. 왜냐하면 저는 꼭 순교하고 싶어요. 어차피 뭐 할 거, 죽을 거. 그냥 늙어 죽기도 좀 아깝지 않아요?
응? 그것도 순교도 지금이 아니라 언제? 아흔여덟 살 먹어가지고. 예. 그것도 그냥이 아니라 아, 자꾸 몸이 안 좋아서 병원을 갔더니 의사가 보호자 오라고 그러세요. 보호자 오라고 한 말은 뭔 말이야? 응? 당신한테 말하기 곤란하니까 보호자 보내라 그 말이요. 그러면 그냥 톡 까놓고 얘기해서 괜찮아요. 저 목사인데요. 그냥 얘기해도 돼요. 말씀해도 되겠습니까? 예. 아이고 죄송한데요. 한 삼 일 정도 버틸 것 같으네요. 아 그래요? 근데 그 의사 말을 또 다 믿을 수 없잖아. 그러면 이제 또 딴 병원 가서 거기서도 그러고 한 세 군데 그러면 그건 거의 거의 일리가 있거든. 아 그러면 이제 내가 며칠 남았구나. 삼 일 남았구나. 그러면 이제 예수님 말씀처럼 오늘과 내일 <laughs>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예. 그래서 어떻게 순교를 할까 하다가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순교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예수천당 불신지옥 김정은은 회개하라 띠둘르고 북한 넘어가다가 죽는 것이 그나마 순교하는 길이 아닐까라고 그냥 말도 안 되는 말 같지만 그냥 생각을 해본 거예요. 어. 아 그래서 그러면 기왕이 어차피 늙어 죽어 가는 거, 아파 죽어 가는 거, 어? 그냥 콱 죽어 가는 거, 어? 사고로 죽어 가는 거, 뭐 여러 가지 중에 그래도 어느 게 나을까? 에? 왜 대답을 안 해요? 어느 게 나을까? 에? 어, 내가 지금 여러분 살살 어떻게 하려고 꼬시는 거예요? 아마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봤어. 처음 해보는 설교입니다. 모든 교회 중에 순교자를 가장 많이 배출한 교회 일 등이 어디요? 그럼 어떨까? 예, 한 가지는, 한 가지는 확실해요. 대한민국에 있는 육만 오천 개 교회 중에 그 많은 교인 중에 치매 환자가 거의 없는 확실한 일 등 교회는 어디요? 어, 그건 확실해. 그지? 그건 확실해. 그 다음에 뭐가 많았으면 좋겠어? 에? 뭐가? 어, 오늘 다 어떻게 기도해놓고 가세요. 아버지, 오늘 은혜 받았는데 어차피 죽을 거 내가 뭐 하기를 원하나이다. 어, 왜? 순교할 정신으로 살고 순교할 정신으로 신앙생활하면 얘기를 뭐는 못 얻었는가? 맞아요, 틀려요? 할렐루야! 예. 주여! 순교자가 되게 하옵소서. 자, 우리 유튜브 팀은 뭐 거기서 안 나오고 뭐 거기서 은혜 받았다고 내가 놔둘 줄 알아? 어. 웃기고 있네. 주여! 순교자가 되게 하옵소서. 시작. 자, 빨리 다 올려봐. 어, 지금 다 올려 빨리. 주여! 순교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다 우리는 뭐, 뭐, 뭔 자가 되자. 왜? 어차피 뭐 할 거? 그럼 하나밖에 없는 목숨 주님이 날 위하여 바쳤으니 나도 하나밖에 없는 목숨 누구 위하여 드리리다? 주를 위하여 드리리다. 그것도 언제?
몇 살 가서? 에, 가만히 있어봐. 그것도 생각이 나네. 순교자는 교회에서 장례를 치러주면 좋겠네. 그지? 그지? 왜냐? 뭔, 뭔 자니까. 그치? 그치? 아니 지금 빨리 은혜 받아야 될 사람도 있어 여기 지금. 두 손을 가슴에 딱 얹어보세요. 지금 막 올라왔어 지금. 순교자가 지금 수백 명 생기고 있어 지금. 하, 다 대단하다 진짜. 주여 주여 순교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지금 나라에 딱 필요한 게 안중근 의사야. 외정시대 때만 필요한 줄 알았더니 내가 보니까 그냥 지금도 필요할 것 같아. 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우리는 나라도 위하지만 뭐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